안녕하세요. 부여 웃골농원입니다. 아, 오늘은 아, 대보밤 아, 오 년차 밤을 아, 수확하고 있습니다. 자, 저희가 그 이 산 관리는요, 저희가 아, 풀을 깎아서 예, 거름하고, 예, 거름을 하지 않고 어, 키우고 있고요. 어, 크기가 어, 상당히 많이 컸습니다. 그리고 그 전지는 저 같은 경우는 특별히 많이 한 건 없어요. 근데 위에는 이게 두 가지씩, 예, 세 가지면 두 가지를 어, 키웠고요. 또 세 가지 키운 것도 있지만, 그리고 오 년차 같은 경우는 이제 열리는 시기라 아, 전지를 조금씩 해도, 어, 많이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너무 강하게 하는 게 아니라 아, 좀 따주는 식으로 이렇게 했고요. 밤이 상당히 지금, 그리고 밤 수확은요, 저희 같은 경우는 어, 털지 않았을 때, 아, 밤이 이만큼 떨어져 있습니다. 떨어졌을 때, 아, 위에 지금, 지금 달려 있어요. 달려 있는 밤을 한번 털어서 바르고, 다음에 다시 한번 그 이삭 주술 정도로, 에, 지금 거의 한 번에 거의 다 죽고 있고, 지금 벌지 않은 밤은 이제 다음에 한 사 일 정도 후에 와서 한번 털면, 에, 마무리가 됩니다. 대보밤은 예, 어, 이렇게 밤이 좀 큰 편이고요. 또 대보밤은 군밤용, 예, 군밤용이고, 이게 중생종이라고도 해요. 그 중생종 아니면 늦밤은 아니고 중생종이라고 해요. 그래서 예, 대보밤을 이렇게 수확하고 있습니다. 오 년차 밤나무, 어, 이렇게 잘 커서 수, 수확하고 있고요. 이 바닥에, 예, 떨어진 밤이 있을 때 털어서 바르고 있습니다.